여러분들은 주무실 때 어느 쪽으로 주무시나요?
들꽃잠 건강을 선물합니다. 매일.
여러분 주무실 때는 왼쪽으로 주무세요? 오른쪽으로 주무세요? 오른쪽으로 주무시면 심장이나 췌장이나 여러 장기에 굉장히 무리가 간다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주무실 때는 그러면 어느 쪽으로 자야 될까요? 왼쪽으로 자야 됩니다. 우리가 수면 자세 하나만으로도 우리 건강한 삶에 엄청 변화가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건강한 수면 자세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들꽃잠. 제가 임신했을 때 열 달을 누워서만 지냈거든요. 그때 제가 항상 왼쪽으로 잤어요. 가끔은 오른쪽으로 자고 싶을 때도 많았거든요. 똑바로 눕고도 싶고. 근데 오른쪽으로 눕거나 똑바로 누우면 태아에게 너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아이한테 산소 공급이 잘 안 된대요. 장기도 눌리고. 그래서 정말 가뜩이나 임신 상태가 안 좋은데 아이 지키고 싶은 마음에 제가 진짜 불편한 거 참고 정말 열 달을 꼬박 왼쪽으로만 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도 항상 옆으로 혹시 잠깐이라도 눕게 될 때는 항상 왼쪽으로 자는 습관이 저한테 남아있어요. 의사 선생님들이 말씀하시기를 심장이 또 왼쪽에 있고 왼쪽으로 잤을 때 훨씬 피의 순환이 원활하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가 위산 역류도 많이 일어나는데 그 원인이 사실은요, 우리가 오른쪽으로 잤을 때 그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오른쪽에서 산이 분비되기 때문에 왼쪽으로 주무시는 게 위산 역류도 방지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왼쪽으로 자면은요, 우리 비장에서 노폐물하고 찌꺼기가 원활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몸의 해독 시스템이 잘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꼭 왼쪽으로 주무셔야 돼요. 저는 이렇게 가능하면 왼쪽으로 자려고 그래서 노력을 많이 하고요. 근데 그냥 누우면 불편하니까 저는 이렇게 잘 때 이렇게 큰 베개나 쿠션 이용해서요, 이렇게 앉거나 다리 사이 이렇게 끼고 자요. 그러면은 훨씬 이 허리나 척추까지도 좀 편안하고 잠을 편하게 잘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응용해 보세요. 여러분, 잠을 자는 수면 자세가 얼마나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지 아시겠죠? 왼쪽으로 자는 작은 습관 바꿔보시고 꿀잠 주무시고 건강하세요. 개운한 잠 들꽃잠입니다.
들꽃잠 건강을 선물합니다. 매일 밤 당신의 피로를 씻겨주는 기적.